한 부자가 있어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다. 여러분, 이 부분에서 성경은 지금 중요한 사실 하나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날마다 잔치하지 않아요. 아니, 날마다 잔치 못합니다. 왜? 안식일을 지켜야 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날마다 잔치했대요. 이 한마디 속에 부자의 삶이 어떤지 지금 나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안식일 준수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내는 표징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 인생에 한마디로 하나님이 없었다는 거죠. 자기에게 주어진 재물과 모든 시간과 그 에너지를 날마다 날마다 잔치하는 데만, 그러니까 내 육체의 쾌락을 위해서만 그냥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 인생에 하나님이 없으니까, 눈에 보이는 삶이 전부니까, 이 현세 중심적인 삶이죠. 죽음 이후의 삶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살면서 무조건 즐기는 게 이익인 거예요. 여러분, 이런 자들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했다. 여러분, 오늘 부자의 모습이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으니까요, 어떠한 영적인 민감함도 없어요. 그냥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고 모든 더러운 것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욕심대로 욕정대로 살아갑니다. 세속적이고 쾌락적이에요. 왜? 여러분, 왜 이 사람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자기 맘대로 쾌락에 방탕하게 살았을까? 여러분, 한마디로 이 부자는 불의한 청지기예요. 불의한 청지기. 왜 불의한 청지기로 삽니까? 주인이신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거든요. 여러분, 주인이 간섭하지 않으니까 불의한 청지기가 마음대로 살았던 것처럼 여러분, 이 부자 눈에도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날마다 이렇게 살아간 거예요. 오늘날도 부자와 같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날마다 뭔가를 바쁘게 하는데 하나님이 그 인생에 없는 사람이 있어요. 날마다 바쁜데 안식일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왜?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없어요. 안 보이니까 그냥 없다고 믿는 겁니다. 여러분, 이 어리석은 모습, 이게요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존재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니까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삶이 전부인 줄로 알고 믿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부자처럼 날마다 잔치를 우리가 하지는 않지요. 여러분, 우리 삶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물론 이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오셨으니까 여러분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근데 그 외의 시간에 여러분 하나님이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가? 날마다 바빠요. 뭐가 그리 바쁜지.
백수가 뭐라고요? 백수가 과로 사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너무너무 바빠요. 안 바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할 시간이 없어요. 근데 믿음의 사람들은요, 바쁘니까 하나님과 교제할 수밖에 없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힘을 얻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차이예요. 이게 차이. 여러분, 바쁘니까 하나님과 교제할 시간이 없다. 이런 사람의 삶에 하나님이 없지요. 그런데 이런 사람은 중요한 것은 하나님도 그의 이름을 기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도 그의 이름을 기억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삶에 하나님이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세상 잔치에 빠져 있으면요, 하늘나라 잔치에 참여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든 우리의 결국은 죽음이에요. 한번 사는 것은 우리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성경은 무섭도록 말씀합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뒤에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죽음 뒤에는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천국 갈지 지옥 갈지 죽어봐야 알죠. 여러분, 진짜 죽어봐야 알까요? 물론 그 소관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관이죠. 우리가 쉽게 판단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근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분명히 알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내가 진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즐겁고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요, 내가 하나님을 즐거워하면은 그 사람은 죽어서 하나님께 가는 겁니다. 그 사람은 죽어서도 그냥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절대로 여러분 죽어야지 아는 게 아닙니다. 살아서 내가 어느 곳에 가게 될지 우리는 사실 우리 마음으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신자는 죽음 앞에서도 평안하고요, 여러분, 불신자는 죽음 앞에서도 죽음 앞에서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왜? 내가 어느 곳에 가게 될지 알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의 확신을 갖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단 하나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요, 모세와 선지자, 선지자들을 통해 일하세요. 모세와 선지자들은 시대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종들이에요. 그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천국의 확신을, 구원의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 그 구원의 기쁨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누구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까? 여러분, 세상의 소리에만, 먹고 사는 문제에만 여러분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까? 여러분, 주의 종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하나님이 내 눈앞에 나타나면 믿겠다. 심지어 믿는 우리들도 아, 내가 그런 기적을 좀 체험하면은 하나님 내가 더 잘 믿겠다 우리가 생각하지만, 여러분, 믿음은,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들음에서 나는 겁니다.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안에 믿음의 확신, 구원의 확신, 우리 안에 천국이 확실히 세워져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그 말씀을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하시고 그 말씀을 귀하게 여겨서 여러분 정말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